오늘 드디어 워터파크 가는 날이다. <laughs> 어제 너무 설레서 새벽 1시부터 나와 있는데 애들 왜 이렇게 늦게 오지? 아, 이제 새벽 5시밖에 안 됐네. 에이, 좀만 자고 있다가 애들 오면 같이 가야겠다. 아유, 오늘 같이 가기로 한 애가 밴쿠버랑 지니. <laughs> 아, 좀만 자야지. 에.
아, 오늘 워터파크 가기로 했으면서 왜 다 안 와? 7시인데. 어? 쟤 뭐야? 야, 너 찐따 테리 아니야? 너 여기서 뭐해?
아, 진이야. 아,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아우, 나 어제 너무 설레어가지고 어제 새벽 1시부터 와 있었거든. 우리 빨리 가자. <laughs>
어, 왔어.
애덤, 빨리 와!
어, 차 갖고 왔어.
와, 이거 네 차야, 애덤?
어, 나
와, 되게 좋다.
저 커피도 내 거야, 저거.
저 커피도 네 거야?
어.
뭐야, 이거? 차 커피를 싣고 온 거야?
아니, 차가 있어야지 워터파크 가지.
와, 너 운전 진짜 잘한다.
야, 근데 왜 안 와, 얘?
한 명만 오면 돼.
밴쿠버.
밴쿠버만 오면 돼. 아이, 언제 오는 거야?
왜 안 와? 아, 진짜 짜증나네.
얘들아!
아, 아, 진짜.
아, 빨리 와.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아이.
아, 이것저것 준비해오냐고 늦었지. 짜잔!
뭐야? 뭐 가져온 거야?
야, 너희들이 안 챙겨올까봐 내가 직접 다 챙겨왔어.
우와.
우와.
먹을 거 갖고 왔나 봐, 먹을 거.
먹을 거 엄청 많이 갖고 왔어.
그래?
오, 뭔데?
여기 밥이랑 또 여기 밥이랑 우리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슈퍼에서 파는 밥이랑
어?
아, 뭐야?
용돈 모아서 산 밥이랑
또 밥이야?
아.
그리고 하나 더 있다.
딴 거, 딴 거, 딴 거.
밥이랑
아, 뭐야.
아, 뭐야.
밥만 싸왔어.
아, 짜증나.
그리고 내가 작년 겨울에 크리스마스 때 선물 받은 밥이랑.
오. 아이, 뭐야.
아, 어쨌든 우리 물놀이 하러 가자.
자, 그러면 워터파크로 출발! 가자!
가자!
와, 애덤, 너 근데 운전 언제부터 배운 거야?
나?
어.
면허증 있어.
와, 너 학교를 많이 꿇었구나.
걱정하지 마.
빨리 가자.
걱정하지 마. 간다, 출발!
아, 가자. 우와. 우와, 운전 완전 잘한다. 우와.
우와.
우와, 애덤 짱이야, 애덤.
야, 나 일진이야, 이씨.
와, 너 한 10년 꿇었나?
나 면허 있어, 이씨.
와, 대박이다. 와, 안전벨트도, 와, 안전벨트도 출발하고 나서 매네.
안전벨트도 맬 거야, 이씨.
와, 대박이다.
이렇게 하면 안 돼, 이씨.
우와.
가는 김에 몽쉘 먹을 사람 선착순 한 명! 내가 먼저 손 들었지롱!
아, 뭐야.
<laughs>
아, 뭐야. 계속 먹어.
뭐야, 우리도 먹자.
내가 먼저 손 들었어.
와, 뭐야. 완전 치사해. 아, 진짜.
야, 날씨가 너무 좋다. 아, 기분도 싱숭생숭한데 젤리 먹어야지.
아, 뭐, 쟤는 계속 먹어.
뭐야? 야! 니만 먹냐? 우린 주둥이야? 아니, 이따 먹을 건데 뭐 지금부터 배를 채고 앉아있대? 어, 먹는 거 재수없어. 쩝쩝거리는 것 봐. 야, 나도 달라고!
후식도 먹었겠다. 이제 식사해야지. 샌드위치.
뭐야?
맛있겠다.
야, 그거 혼자 먹을 거야?
응.
아, 재수없어.
야, 밴쿠버, 너 도착하기 전에 다 먹으면 어떡해?
야, 밴쿠버, 너 근데 밴쿠버에서 뭐 먹었었어?
플라스틱 빼고 다.
와, 밴쿠버 너 근데 미국 살다 왔어?
아니?
어디야 그러면?
밴쿠버가 아프리카인가?
순천.
순천? 순천? 순천인데 이름이 밴쿠버야?
응.
와, 되게 특이하다. 정체가 뭐지?
하나씩 다 먹었으니까 이제 초심을 찾아야지. 몽실 먹어야지.
또?
아, 뭐야. 아, 그만 먹어. 계속 먹어. 너는 가는 동안.
입이 심심하잖아.
네가 다 먹으면 어떡해?
아이, 뭐야.
야, 이제 고속도로 진입한다. 야, 조심해. 야, 이제 못 나와.
우와, 우와, 되게 빨라. 우와, 되게 빨라. 우와, 우와, 완전 빨라.
우와.
우와, 너무 빠르다.
와,
우와, 장난치지 마, 운전할 때. 우와.
와, 한국에 아우토반 있네. 야, 근데 잠깐만.
아,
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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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오줌 마려.
아, 지금 고속도로 다 들어왔는데, 씨.
아,
다 나가야 돼, 그러면?
아, 몰라, 오줌 마려.
야, 그렇게 처먹으니까 자꾸 나오는 거 아니야.
처먹는 건 아직 안 나왔고 지금은 오줌 마렵다고.
내가 그만 먹으라 했지.
야, 다행이야, 다행이야, 야. 지금 나올 수 있어, 나올 수 있어.
나올 수 있어?
아.
아, 빨리 내려, 그러면. 아,
아니, 어제 처먹은 게 나오는 거야.
내려, 내려.
지금 처먹는 건 안 나왔고.
야, 빨리 저기에서 빨리 화장실 갔다 와, 그럼.
밴쿠버, 너 재수 없어.
빨리 갔다 와.
요즘도 재수 없다고.
아, 몰라.
자, 이제 출발한다. 이제 진짜 못 나와. 이제 바로 앞이야, 고속도로. 들어왔다, 들어왔다.
가자.
와, 가자, 빨리 가자.
어? 근데 나 오줌 마려운데?
아, 뭐야. 아, 이제 안 돼. 고속도로야.
야, 미안하다, 야. 못 나가겠다. 어떡하냐?
야, 좀 참아봐.
아, 참어. 그냥 어쩔 수 없어. 참어.
아, 어떻게 참아. 아이, 물병 줘봐.
아, 뭐해?
아, 안 돼.
야, 미쳤어?
참어.
너 참아, 빨리 참으라고.
참으라고.
아, 어떡하지? 아, 오줌 너무 마려운데?
참어. 이제 2시간 남았어.
아, 2시간 동안 어떻게 참아? 아, 오줌 너무 마려운데. 아, 못 참겠다. 여기서라도 싸야겠다.
응, 워터파크 도착, 워터파크. 아, 아직 도착 안 했어? 에이, 뭐야. 아, 왜 애들 다 자고 있는 거야? 아, 목말라. 뭐 마실 거 없나? 어? 뭐야, 이거? 웬 커피야?
<laughs> 에? 근데 커피가 왜 이렇게 묽지? 누가 여기다 물을 탔나? 그냥 먹어야겠다.
야, 밴쿠버, 밴쿠버. 야, 내 말 들어봐. 야, 밴쿠버라는 게 캐나다에 있는 도시거든? 그러니까 내 이름이 서울이라는 거랑 같은 거야. 어? 너가 밴쿠버라고 했을 때 내가 얼마나 놀랬다고. 내가 옛날에 가고 싶었던 도시가 밴쿠버였단 말이야. 아, 나도 밴쿠버 가고 싶다. 밴쿠버, 밴쿠버. 아, 자지 말고 내 말 들어봐. 밴쿠버에 샌드위치 맛있대? 뭐가 유명하대? 아, 넌 알 거 아니야. 이름이 밴쿠버니까. 그럼 성이 밴신 건가? 이름이 쿠버인 건가? 어떡해. 빨리 알려줘. 너희 아빠 이름은 뭐야? 야야, 밴쿠버, 밴쿠버. 너가 아까부터 샌드위치 먹고 싶으니까 나도 먹고 싶다. 난 햄버거 좋아하거든. 내가 학교에서 햄버거 게임 했거든. 근데 완전 뚱뚱한 애가 내 위에 앉은 거야. 그래서 내가 너무 허리가 아팠어. 근데 허리 아프면 어디 가야 되지? 물리치료실 가야 되잖아. 우리 아빠가 물리치료사거든. 근데 나는 잘 안 해주더라고. 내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어. 근데 그 상대성 이론은 사실 에디슨이 말한 거야. 어? 근데 아인슈타인이 만든 인터스텔라라는 <laughs> 영화가 있거든? 근데 그 인터스텔라가 사실 봉준호 감독이 얘기한 거래. 어? 봉준호 감독이 말한 거라고. 봉준호 감독 영화에는 항상 내가 출연했던 것 같아.
야, 좀 있으면 이제 휴게소다.
와!
야, 우리 뭐 먹을 수 있어? 야, 총무.
어?
우리 얼마 쓸 수 있어, 지금?
내가 계산해봤을 때는 우리가 한 2만 원이 있었는데 너가 아까 샌드위치, 커피, 몽쉘 이거 사가지고 지금 11,000원이 남았단 말이야. 근데 튜브 사느라 5,000원, 또 6,000원 남았는데 너 2,000원?
그래서 우리 뭐 먹을 수 있는데?
우리 못 사 먹어.
어? 아이씨! 밴쿠버, 씨.
신난다.
아싸! 재밌겠다.
얘들아 같이 놀자. 가면서. 야 테리, 넌 뭐해 등지고 같이 놀자.
에? 아이, 싫어. 나 어제 다운받은 최신 게임 할 거란 말이야. 말 걸지 마.
아, 무슨 게임인데 같이 놀자.
아이, 이거 완전 최신 게임이야.
봐봐.
얼마나 재밌는데.
아, 무슨 게임인데 봐봐.
아이, 몰라 최신 게임? 지뢰찾기?
에?
야.
이거 몰라? 에이, 놀래기는 너무 최신 게임이라 잘 모르는구나. 에이, 너무 재밌다. 오, 너무 스펙타클해. 롤보다 이게 훨씬 더 재밌다. 오, 위험해. 지뢰 밟으면 죽어.
자, 이제 출발!
마리아 마리아 워터파크 간단 말이야. 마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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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리아
아, 왜? 야, 그만 좀 흥얼거려. 그냥 혼자 듣던 거 아니야. 자, 이제 고속도로 들어갑니다.
마리아 마리아 고속도로란 말이야. 휴게소란 말이야.
뭐야?
마리아 마리아 빨리 가란 말이야.
저거 아까 불렀던 노래 아니야?
자, 이제 2시간 남았다.
마리아 말이야.
아, 뭐야.
빨리 가란 말이야.
또 그 노래야.
가란 말이야.
아이, 듣기 싫단 말이야.
빨리 가란 말이야.
듣기 싫단 말이야. 진짜 사고 날 것 같단 말이야 지금.
예, 네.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너무 신난다. 창문 열고 밖에 한번 볼까? 와, 우리 워터파크 간다. <laughs> 와, 신난다. 워터파크 간다. <laughs> 날씨 너무 좋아. 아! 아이, 뭐야 이거. 새똥 맞았어.
어, 더러워.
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내가 누구 샀어.
아이, 아이 진짜 씨.
아, 어떡해.
야, 이제 좀 있으면 도착이다. 야, 힘들다 힘들어.
에? 야, 넌 뭐해?
야, 뭐야, 멀미하냐?
뭐 하는 거야? 아이, 뭐야!
아, 뭐야,
아, 뭐해, 들어.
뭐해, 더럽게 노네. 어, 야, 아, 뭐해?
아, 뭐야, 너까지 왜 그래, 진짜. 아, 더러워. 아이, 뭐야, 왜 다 토하고 난리야. 아, 진짜.
야, 뭐야, 토 다 새잖아. 아이, 더러워.